안녕하세요. 저는 투잡워니 채널을 운영하는 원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 제가 이거를 첫 영상으로 아마 올릴 것 같은데요. 이 영상에는 얼굴이 나가지 않지만 다른 대리기사님들 방송처럼 저도 얼굴을 공개하고 직접 일하면서 노하우 아닌 노하우가 있다면은 알려드릴 수 있으면 알려드리고, 아직은 뭐 소통을 하는 단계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뭐 어떻게 알려드리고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러나 소통을 하게 된다면은 제가 친히 하나하나 제가 아는 선에서는 최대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사실 다른 분들처럼 우아하게 멋있게 화끈하게 돈을 벌진 못해요. 왜냐면 저는 아홉 시에 일이 끝나고요. 조금 콜 빨리 잡으면 한 여덟 시 사십 분, 그리고 오십 분, 그 웬만하면 아홉 시부터 시작해서 일찍 끝나면 열두 시, 늦으면 새벽 세 시까지. 근데 새벽 세 시까지 일하면 안 돼요. 다음날 너무 힘드니까. 그렇게 일하는 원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 제가 이걸 연게 된 이유는요. 자, 보시면요. 자, 오늘까지 하면은, 자, 날짜 팔월 일일로 넘어왔죠. 자, 팔월 일일로 넘어왔는데, 자, 팔월 일일로 넘어왔죠. 자, 보시면은, 자, 팔월 일일입니다. 오늘. 자, 이제 한 달 정산이 끝났죠. 자, 오늘, 자, 보시면은, 자, 제가 이제 뭘 보여드리려냐면, 팔월 한 달 동안 얼마를 벌었나, 우리 원이가 대리를 하면서 얼마나 벌었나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자, 이렇게 공개를 하네요. 자, 운행 내역 가보겠습니다. 오늘 팔월이네요. 그러네요. 영건입니다. 자, 팔월 카카오만 백십팔만 사천 원. 네다섯 시간 일하면서 탄 거죠. 자, 그리고 노지로 가보겠습니다. 노지 원. 자, 노지 원에서 정산 들어가서 월별하면은, 자, 노지 원에서 백십육만 이천 원. 자, 벌었고요. 자, 노지 원도 빠빠이 끄고요. 자, 노지 쓰리. 자, 노지 쓰리 들어와 보면은 구십만 사천 원 벌었네요. 자, 구십만 사천 원 벌었고요. 자, 계산해 보겠습니다. 백십팔만 사천 원 더하기 구십만 사천 원 더하기 백십육만 이천 원.
는 얼마죠? 삼, 삼백이십오만 원. 자, 이게 다 순수 번 돈은 아니죠. 그죠? 저희 대리기사들은 자, 이제 수수료를 곱하기 영 점 이공은 하면은 육십오만 원. 자, 육십오만 원이면은 자, 아까 그 돈에서 삼백이십오만 원 빼기 육십오만 원을 해주면은 원희가 저번 달, 자, 칠월 달 한 달 동안 번 돈 이백육십만 원. 자, 이백육십만 원이네요. 자, 이백육십만 원을 순수 다 번 것이냐? 자, 당연히 아니죠. 이백육십만 원을 순수하게 다 번 것은 아니고요. 여기서 이제 보험료와 기타 등등 뭐 차비라든지 교통비가 나가겠죠. 자, 우선 제가 보험료랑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자, 카카오 프로 이만 이천 원, 노지 만 오천 원, 노지 쓰리 만 오천 원, 소속사 만 오천 원, 자, 보험료 사만 팔백칠십육 원. 자, 저희 소속사가 보험료는 싼데 조금 말이 많은 소속사입니다. 건당 제 기준으로 카카오를 탔을 때 팔백육 원이고요. 노지는 오십일 콜 이상 타면은 건당보다 저렴해집니다. 저야 당연히 오십일 콜을 넘게 타기 때문에 그냥 일반으로 하고 타고 있고요. 한 달 총 지출, 자, 저걸 다 합치면은 십만 칠천팔백칠십육 원이고요. 삼십 일 기준으로는 하루에 삼천오백, 일을 안 해도, 일을 하던 일을 안 하던 삼천오백구십오 원이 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런데, 자, 왜 너는 노지를 하면서 굳이 돈을 쓰느냐? 자, 이거 거짓말이 아니라 카카오 하나로만 해서는 솔직히 먹고 살 수가 없습니다. 아실 겁니다. 그러기 때문에 노지를 해야 되고요. 그 노지 저 카카오 이만 이천 원을 빼면은 대충 한 팔만 오천 원 정도 돼 보이죠. 자, 팔만 오천 원이라 치면 거짓말 하나 안 보태고 노지에서 팔만 오천 원 이상 팁을 한 달에 무조건 받습니다. 정말입니다. 이거 거짓말 하나도 안 보태고 말합니다. 정말 카카오에서도 팁이 나오는 판국인데 노지는 현금 콜이 많기 때문에 무조건 진짜로 돈을 팁으로 다 충당 가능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투잡이기 때문에 택시도 정말 많이 타요. 근데 거짓말 하나 안 보태고 택시비까지도 거의 팁으로 충당이 됩니다. 이건 정말 다 진심이고요.
직접 해보시 말고요. 자, 제가 이 다음부터 대리 영상을 올릴 때 이거를 막 팁 받은 거 이런 거는 올리지 않을 거예요. 왜냐면 어차피 안 믿으실 분 안 믿으니까. 그러나 어차피 제 주머니에서 이제 정답이 나오는 거에 대해서는 정답이 나오겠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꼭 노지는 하셨으면 좋겠어요. 진짜로. 노지만 해도 충분히 타시고요. 저 같은 경우는 솔직히 제가 좀 저는 잘한다고 봅니다. 투잡으로서 이백육십, 이백육십만 원을 벌었습니다. 투잡으로 이백육십이면은 되게 잘하는 거 아닌가요? 저의 노하우나 저의 아이디어, 저는 되게 머리를 써서 하거든요. 자, 그런 것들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고요. 자, 이거 올리고 바로 비 맞으면서 고생한 영상 올릴 거거든요. 그것도 같이 봐주시고요. 그런 식에서 점점 더 이제 열심히 잘해서 더 잘하는 모습의 대리 기사, 그리고 좀 더 저도 이게 처음이다 보니까 점점 발전하는 대리 기사 유튜버가 꼭 되고 싶은 투잡워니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